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재벌 삼 세와 톱스타의 깜짝 결혼 발표로 인해 온 세상이 떠들썩했는데요. 해당 결혼의 주인공은 신세계그룹 정용진 부회장과 당시 최고 인기를 주가하던 톱배우 고현정입니다. 그러나 재벌과 톱스타의 만남으로 대중들의 주목을 받았던 이들은 결혼한 지 팔 년 만에 돌연 이혼 소식을 전했죠. 이에 사람들은 슬하에 남겨진 자식들을 두고 떠나버린 고현정과 이들의 사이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두 사람이 이혼한 지금 과연 남매는 친엄마 고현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정용진과 고현정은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특히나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영화 같은 이야기로 인해 오랜 시간 누리꾼들에게 회자되기도 했죠. 뮤지컬 관람을 위해서 브로드웨이의 한 극장을 찾은 고현정은 늦게 도착한 바람에 불이 꺼진 공연장에서 길을 헤맸고, 우연히 그 모습을 본 정용진이 고현정 모녀를 도와주면서 둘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이 처음 만났을 당시 정용진은 이십오 세, 고현정은 이십이 세로 다소 어린 나이에 만남을 이어왔는데요. 고현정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루팍도사에 나와 그때 당시를 회상하면서 정용진은 재벌이라고 느낄 만한 특별한 점은 없었다. 그냥 집이 좋구나 정도만 알 수 있었다고 운을 떼며 정용진의 유머 감각이 나와 잘 맞았다고 말하면서 그에게 호감을 느낀 이유에 대해 밝힌 바 있습니다. 고현정은 천구백구십삼 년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과 결혼했으나 이천삼 년 협의 이혼했습니다. 고현정은 결혼 생활에서 아들 한 명, 딸 한 명을 낳았는데요. 하지만 양육권을 정용진 부회장이 갖고 있어서 이혼 이후 아이들을 한 번도 못 봤다고 하죠. 정용진과 고현정은 이혼 조정 신청을 통해 이혼이 진행되었는데 이혼 조정 신청을 내고 두 시간 만에 합의가 마무리되어 초고속 이혼이 진행되었죠. 여기다 여러 이들을 주목시키게 한 것은 두 아이의 양육권마저 포기한 고현정이 받은 위자료가 단 십오억 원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재벌가의 며느리가 십오억 원의 위자료만 받고 급하게 이혼으로 마무리한 것에 대해서는 연예계 활동을 허락받는 대신 위자료가 적었다 라는 추측이 가장 힘을 실었는데요. 이혼 이후 고현정은 배우로서 화려하게 부활했다. 십 년 만에 복귀작인 드라마 봄날은 첫 회부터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을 기록했다. 그는 컴백 육 년 만에 연기 대상을 두 번이나 타는 기염을 토했다. 특히 이천구 년 드라마 선덕여왕으로 엠비씨 연기 대상을 수상할 당시 아이들이 보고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현재까지 돌싱 생활을 유지하는 고현정과 달리 정 부회장은 이천십일 년 열두 살 연하의 플로리스트 한지희 씨와 재혼하여 새 가정을 꾸렸다.
그리고 재혼 이 년 육 개월 만인 이천십삼 년 쌍둥이 남매를 품에 안았다. 정용진, 고현정 부부가 이혼할 당시 남매 해찬씨와 혜인 양은 각각 육 세, 사 세였다. 양육권은 아빠인 정 부회장이 갖고 있다. 그런데 이복 동생들이 태어날 시기에는 훌쩍 자라 있었다. 이복 동생들이 태어날 때 남매는 미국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녔다. 그들은 어머니의 부재 속에서도 잘 자랐는데요. 큰아들 정해찬은 미국에서 중고등학교 과정을 마치고 이천십칠 년 미국 명문대로 잘 알려진 코넬대학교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한 인재입니다. 이에 못지않게 딸 정혜인도 미 매사추세츠주의 한 기숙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해찬씨는 이천십칠 년 미국 아이비리그인 코넬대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했고 혜인 양은 미국에서 학업을 이어가는 것으로 전해진다. 이들은 방학을 맞아 한국에 머무는 동안 새엄마로부터 보살핌을 받았고 쌍둥이 동생과도 우애있게 지냈다고 한다. 해찬씨가 아버지를 많이 닮았다면 혜인 양은 엄마의 동그란 얼굴형, 시원스러운 이목구비를 물려받았다는 평을 듣는다. 그러던 이천십칠 년 혜인 양은 미국 십 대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에스크에프엠이라는 계정을 열어 눈길을 모았다. 익명으로 계정 주인에게 마음껏 질문할 수 있는 곳이었던 만큼 평소 혜인 양에 대해 궁금해하는 네티즌들이 수많은 질문을 그녀에게 던졌다. 친엄마와 관련한 질문이 많았다. 고현정의 딸 정혜인 양은 한때 에스엔에스로 개인적인 질문들을 받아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그중 고현정에 대해 한 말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너 네 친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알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그분이 얼마나 이쁘신데. 친어머니가 수상소감으로 아이들이 이걸 보고 있었으면 좋겠다고 너무 보고 싶다고 펑펑 우신 거 알아? 어릴 때 이후로 친엄마 한 번도 못 봤어? 응, 한 번도 못 뵀어. 아기 있는 건 아니고 친엄마 기억은 나? 기억 잘 안 나. 그럼 다신 안 볼 거냐라는 물음엔 몰라 무슨 상관이야 라고 대응했다. 정용진 부회장은 고현정과 이혼 후 이천십일 년 열두 살 연하 플루티스트와 재혼을 했는데요. 이에 대한 에스크 질문들에도 대답을 했죠. 엄마랑 어떻게 빨리 친해졌어? 엄마가 친구야 친해지게? 엄마랑 서로 친해지는데 시간이 걸렸을 것 같은데 아니야? 몰라, 오래돼서 기억 안 나. 이어 아빠에 대해서는 아빠는 멋있고 엄청 자상한데 화가 나면 무섭다. 그리고 새엄마에 대해서는 사실 나는 지금 엄마를 새엄마라고 부르는 게 참 미안한 것이 지금까지 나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대준 분이 없었다라고 말했다고 하죠. 한때 고현정 딸 정혜인 양은 인스타그램으로 활발히 소통했지만 인스타 내용이 화제가 되고 나자 대부분의 글을 삭제하고 개인 에스엔에스를 비공개로 돌렸습니다. 세간의 관심이 부담스러웠던 것 같은데요. 현재 오빠와 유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외모도 성격도 친엄마의 장점을 빼닮은 듯한 혜인 양은 새엄마 영향을 받은 까닭인지 이천십팔 년 플루트 연주로 무대에 서기도 했다.
코넬대 호텔 경영학을 졸업한 해찬씨의 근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 다만 지난해 신세계그룹 계열인 이마트가 신세계 조선호텔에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한 것을 두고 삼 세 경영 밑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다. 코로나십구로 이마트가 적자인데다 호텔 사업 역시 고전을 면치 못하는 상황에서 정 부회장이 호텔 경영을 전공한 아들에게 가업 승계를 하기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한 게 아니냐는 말이 있다. 고현정도 마찬가지로 올해 방영될 제이티비씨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으로 안방 복귀를 앞두고 즐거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죠. 가장 최근에는 제오십칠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대상 시상을 위해 무대에 섰는데 오랜만에 공식 석상에 나온 그녀는 오십일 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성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미모와 몸매를 자랑해 여러 이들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